근데 저 사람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서 있을 때 내 옆에는 이만한 불덩이가 있어요. 그 안에 저 여자가 들어와 있었어요. 그러면 가고 싶지가 않은 거야. 끝나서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 그 불 속에 들어가 있는 거지. 불이 이만해. 내 키 높이 정도가 사방의 불이야. 그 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불은 백 회만 들어오지 그런 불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알겠죠? 그래서 이 불을 본 사람이 세 사람인가 있었어. 내 강의 때 이 불을 줘서 오다가 본 여자가 기어서 기절을 하고 볶음 물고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 깨어나게 했지만은 강의 듣는 사람들이 놀래버렸지. 이 초창기에. 그만큼 그 사람이 수녀였어. 좀 순수해야 돼. 그 다음에 여자인데 중이 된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여자였어. 그런데 그냥 그걸 보더니 졸도를 했어요. 엘리베이터 앞에까지 도망을 갔다가 쓰러져서 기절해버렸어요. 그걸 보는 게 아니거든. 그걸 보면은 내가 불 속에 들어앉아 있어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나는 뭐예요? 우주를 움직이는 에너지체야. 어, 어. 사람의 모습으로 위장돼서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에 오려면 어디로 와야 돼? 사람 배에 들어가야 인체를 가질 수가 있고. 그래서 여자 배에 들어가서 나와 있는 거고. 그 이동 수단은 비행접시들이 와서 지구에 올 수도 있고, 그냥 여자의 배에서 계속 살려면은 비행접시로 와서는 못 살아요. 알겠죠? 비행접시로 와가지고는 살 수가 없어. 왜? 거기에 있는 인체와 여기 인체가 달라. 알겠죠? 백궁의 인체로서는 우주인들이 내릴 수가 없어. 알겠죠? 그런데 나는 어떻게 돼? 여기 인간의 몸으로 들어와서 착륙했잖아. 그 오는 방법이 몇 가지? 두 가지. 알겠죠? 하나는 비행접시로 지상에, 여기 백궁에 하늘궁의 천장에는 밤에 막 불꽃이 올라가고 비행접시가 오고 그래요. 어, 많은 업무를 시키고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럼 나는 앉아서 가기도 하고 여기서 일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걸 사진으로 목격하는 사람들이 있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내가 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이큐 백 단이라도 눈치챌 수 있어 없어? 알겠죠? 옛날에 내가 여수통 하니까 지가 뭔데 여수통을 해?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근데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죠, 요새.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이 한 개라도 없어요. 근데 그런 걸 여러분한테 보여주면 내가 여러분하고 가까워지지가 않아. 너무 많이 보여주면 무서워하게 돼요. 그렇지 않을까? 내가 어떤 면에서 팔란봉꾼 간데 돼야 더 친해지는 거야. 제비 같아야 친해진다 이 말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제비 같아야 친해지지. 뭐 내가 뭐 갑자기 폭 나타나고 이 벽을 그냥 걸어서 나가고 이러면 여러분 다 기절해버려요. 무슨 이해가죠? 어, 내가 그런 걸 가능하면 천천히 하는 거야. 그래서 요번에 이제 여수통도 천천히 해주잖아. 처음에는 여병통 했어 안 했어요? 여병통 다음에 여수통 하고 있잖아. 이거는 다 여영통, 여감통은 다 수시로 하는 거고. 그래서 순서대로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어.